여러분, 돈 잃는 거 싫어하시죠? 그런데 우리 뇌가 돈을 버는 즐거움보다 잃는 고통을 훨씬 더 크게 느끼도록 설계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걸 바로 손실 회피라고 합니다. 손실 회피 편향은 백만 원을 버는 기쁨보다 백만 원을 잃는 고통을 훨씬 더 크게 느끼게 만들죠. 투자할 때 이게 문제예요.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공황 상태에 빠져서 주식을 팔아버리거나 반대로 손실본 주식을 언젠가 오르겠지 하면서 고집스럽게 버티면서 붙들고 있기도 합니다. 조금만 이득 봐도 바로 팔아버리면서 손실본 건 인정하기 싫어서 못 파는 경우가 많아요. 마치 본전 생각에 매번 후회하는 도박꾼처럼 말이죠. 해결책이요? 자신의 감정을 인지하되 그 감정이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좌지우지하게 두지 마세요. 집중하시고 세웠던 계획을 꾸준히 지켜나가세요. 그리고 기억하세요. 현명한 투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지 남 탓하거나 후회하는 게임이 아니라는 것을요.